이렇게 저의 총 경비를 때려봤을 때 소매치기 방지 스트랩 여기를 꼭 가보세요. 딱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아예 가져오지 말걸. 맛은 정말 따봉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콩빈입니다. 나홀로 한 달 유럽여행 결산! 여행하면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댓글로 정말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 최대한 모든 질문에 잘 대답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가장 질문이 많았던 여행 경비부터 소소한 꿀팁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다만 이 모든 것은 콩빈의 굉장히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거 알아주세요. 왜 나홀로 한 달 유럽 여행을 생각하게 되었는가? 제가 올해 서른 살입니다. 물론 만 나이로 하면 아직 이십 대긴 한데 열아홉 살에서 스무 살이 될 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스물아홉에서 서른 될 때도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서른 살을 기억에 남게 특별하게 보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십이 년 말에 후루룩 예약을 했습니다. 한 달 여행을 프랑스, 이탈리아로 정한 이유! 그냥 유럽 유럽한 곳에 가보고 싶었어요. 굉장히 좀 이국적인 곳? 프랑스, 이탈리아로 정한 거는 정말 큰 이유는 없습니다. 딱히 엄청난 로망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유럽 하면 떠오르는 나라였어요. 두 나라만 간 이유가 궁금합니다. 사실 한 달 유럽 여행을 계획하게 되면 정말 많은 나라에 방문을 하잖아요. 아무래도 좀 쉽게 가기 어려운 곳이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타이트하게 잠깐 있다가 짐 싸서 이동하고 잠깐 있다가 짐 싸서 이동하고 이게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냥 랜드마크만 딱딱딱 찍고 이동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일정을 프리하게 짜신 이유도 궁금해요. 일정을 프리하게 짠 건 혼여행만의 맛이 아닐까요? 아무래도 친구랑 가거나 패키지로 가거나 하면 제 마음대로 일정을 짤 수가 없잖아요. 내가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먹고 싶을 때 먹고 또 갑작스럽게 계획을 변경하기도 하고 이렇게 편한 여행을 하고 싶어서 일정을 여유 있게 짰습니다. 여행 계획, 루트 짜는 방법, 여행 정보는 어디서 얻나요? 제 유럽 여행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행기표 그리고 숙소를 미리 예약한 걸 빼고는 아무런 계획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뭐 루트 짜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제가 할 말이 없고요. 다만 내가 꼭 가고 싶은 곳 그리고 먹고 싶은 것은 현지에서라도 꼭 예약을 해서 갔어요. 여행 정보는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보고 정말 무지성으로 구글맵에 하트를 막 찍어놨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방문을 했고 이렇게 무지성으로 다니는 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런데 콜로세움이나 유명한 성당 등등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무조건 오랜 시간 대기를 했다가 들어가야 하는 곳은 웬만하면 어, 예약해서 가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땡볕에서 두 시간 이상 기다리기 어, 쉽지 않다. 어플 추천! 구글지도 맛집 찾는 방법이 궁금해요. 파파고랑 구글맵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유럽 관광지에서는 영어를 어느 정도 하는 직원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영어를 진짜 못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그럴 때는 파파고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바디랭귀지로 대화를 했습니다. 맛집은 블로그에서 한국인의 후기가 많은 곳이나 구글맵의 평점이 사 점 이상인 곳은 웬만하면 평타는 치더라고요. 물론 남에게 인생 맛집이 나한테는 별로일 수도 있고 남한테는 별로였던 곳이 나에겐 인생 맛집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열린 마음으로 방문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기억에 남는 장소와 맛집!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요, 센느강 앞에 앉아서 빵을 뜯었을 때, 그때 되게 추웠었거든요. 근데 그냥 그때 온도, 습도, 조명 모든 게 좋았다. 또 이탈리아에서 너무 멋있고 알록달록하고 정말 탄성이 절로 나왔던 부라노 섬도 나중에 꼭 다시 가고 싶고요. 이탈리아 칭케테레에서 첫 번째로 방문했던 마을인 몬테로소 알마레. 아, 여기는 진짜 다음에 이탈리아를 여행을 가게 되면 온전히 여기서만 시간을 보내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여유있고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저는 그곳의 랜드마크보다는 그 근교에 있는 소도시를 방문했을 때 만족도가 더 높았습니다.
맛집 추천! 나라별 맛집, 맛집 탑쓰리!
맛집에 관련된 질문도 정말 많았는데요. 프랑스에서 먹었던 것 중에서는 트러플 파스타. 직원이 저를 좀 킹받게 했지만 맛은 정말 따봉이었어요. 진짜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트러플 파스타 중에 제일 맛있었고요. 괜히 맛집이 아니다. 피자는 굳이 안 드셔도 되고 트러플 파스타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 왼쪽 테이블에 나중에 왔던 삼 인 가족분이 세 명이 다 트러플 파스타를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혼자
아, 좀 다양하게 시켜서 노나 드시지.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 그분들이 그런 이유가 있었어요. 진짜 거기는 트러플 파스타 맛집이에요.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 와, 저는 진짜 그거 크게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웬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 응?
먹어봐야 된다니까 먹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간 건데 와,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어요. 과장 조금 보태서 지금까지 먹어봤던 스테이크 종류 중에 최고였습니다. 또 이런 식당 말고 마켓 같은 곳에서 가볍게 사 먹는 음식들 중에서도 맛있는 게 정말 많았고요. 무엇보다도 착즙 오렌지 주스.
여러분, 착즙 오렌지 주스를 제발 저 대신 많이 드셔주세요.
또 베네치아 또간집. 정말 현지인 여행객 모두에게 인기 만점인 이 식당. 아, 진짜 유럽에서 같은 가게를 또 방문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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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어요. 스테이크도 먹고 해산물 튀김도 먹었는데 감베리 파스타가 정말 왔다 였다. 베네치아에 방문하신다면 여기를 꼭 가보세요. 그리고 여기 티라미수도 맛있으니까 후식으로 티라미수랑 에스프레소. 그리고 어느 가게를 가나 스프리츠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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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 많았던 총 경비. 항공권은요, 인천에서 파리로 가는 비행기, 그리고 파리에서 니스로 가는 비행기, 마지막으로 로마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전부 합쳐서 백오십만 원. 또 버스, 지하철, 기차, 트램 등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택시는 공항에서 처음 숙소 갈 때, 그리고 마지막 숙소에서 공항으로 갈 때 이렇게 딱 두 번 탔었고요. 나머지는 다 대중교통을 이용을 했어요. 근교 여행 간다고 기차 티켓도 엄청나게 많이 끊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정확하게 기록을 해놓지 않았습니다. <laughs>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지만 아마 몇십만 원 들었을 거예요. 정말 교통비가 비싸고, 또 제가 나비고 티켓이 파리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건지 모르고 공중에 돈을 뿌리는 그런 바보짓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유럽에서 교통비를 맛보고 오니까 우리나라 교통비 정말 선녀다. 그리고 숙박비. 저는 네 번의 한인 민박, 두 번의 에어비앤비, 한 번의 호스텔 이렇게 이용을 했는데요. 첫 번째 한인 민박 생뚜앙, 두 번째 로데메 집, 니스로 이동해서 톰과 함께 지낸 에어비앤비. 이렇게 해서 프랑스의 총 숙박비는 오십팔만 원. 이제 이탈리아로 넘어가서 밀라노의 해피하우스, 베네치아에서 안다베니스 호스텔, 피렌체 한인민박, 마지막으로 로마 에어비앤비. 이렇게 해서 이탈리아에서의 총 숙박비는 팔십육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탈리아는 도시세를 또 따로 내야 돼가지고 해피하우스 안다베니스에서 또 도착해서 따로 현금으로 도시세를 냈고요. 그게 총 십육 유로가 들었습니다. 여행에서 든 총 숙박비는 유심을 어떤 걸 이용하셨나요? 저는 한국에서 말톡이라는 것을 미리 사서 현지에서 이용을 했는데 부족했습니다. 넉넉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부족했고, 프랑스 현지에서 프리 유심을 찾아가서 거기서 따로 구매를 했어요. 이탈리아에서까지 이용이 되는 거를. 카드는 어떤 걸 이용하셨나요? 저는 트래블 월렛을 이용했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에이티엠에서 뽑아서 조금 넉넉하게 가지고 다니는 편이었어요. 트래블 월렛으로 쇼핑할 때나 식당에서 카드로 결제를 했고 마켓 같은 곳은 현금 결제를 했습니다. 근데 마켓에서도 카드 결제가 되는 곳이 꽤 많았어요. 깔끔하게 트래블 월렛 사용 내역을 보면요. 여행 내내 먹고 쇼핑하고 쓴 돈이 이천구백팔십칠 유로는 사백이십사만 원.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알아둘 것. 저는 혼자 여행하는 사람치고 굉장히 잘 먹고 다녔어요. 혼자서 <laughs> 여러 가지 메뉴 시켜서 먹는 경우도 있었고, 물론 저렴하게 한 끼 때운 적도 많았지만 저는 많이 먹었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투어, 입장권, 인터넷 예약하셨는지. 저는 웬만하면 예약을 다 안 하고 가서 대부분 트래블 월렛으로 결제를 했기 때문에 따로 더할 돈은 없는데 딱 바티칸 투어만 따로 결제를 했어요. 바티칸 투어는 사만 오천 원 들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트래블 월렛으로 사용했어요. 이렇게 저의 총 경비를 때려봤을 때 네, 제대로 통장이 된 이유가 여기 있었고요. <laughs> 근데 정말 웃긴 게 제 주변 지인분들한테 이제 나 한 달 경비 얼마 들었을 것 같아? 라고 물어봤을 때 다들 거의 천만 원 이상을 얘기하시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많이 써 보였나? 인종차별, 치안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유럽 여행을 계획하는 분들이 금전적인 부분보다 더 걱정하는 게 있죠. 바로 소매치기. 저도 정말 소매치기 걱정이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카메라도 있고 긴 여행이기 때문에 노트북도 챙겨가야 했기 때문에 내가 이것들을 다 털린다? 단순히 카메라, 노트북의 가격을 떠나서 내 추억, 내 모든 것이 다 날아가는 기분일 것 같았어요. 그래서 더더더더 더 무서웠고요. 더 조심하고 더 긴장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여행 내내 들고 다녔던 가방은 딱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프라이탁 라시, 코스, 제니 가방. 결론적으로는 아무것도 털리지 않고 잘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 가방들을 택하게 된 이유는요. 먼저 프라이탁 라시. 적당한 수납력과 요 찍찍이. 어떻게 해도 소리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한국에서 사용할 때는 뭐 좀 조용한 지하철이나 이런 곳에선 조금 민망했거든요. 찍찍이 소리가 너무. 근데 이게 또 소매치기 방지에는 이만한 게 없다. 제니 가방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꽤 오랜 시간 동안 애용을 해오고 있는 가방인데요. 이게 제 생각보다 열고 닫는 게 좀 힘들어요. 이게 크로스백으로 매게 됐을 때 제 몸과 가방의 거리가 타이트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가방에서 뭘 꺼낼 때 저도 막 이렇게 <laughs> 꺼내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가방이 워낙 크기 때문에 소매치기가 혹여나 손을 집어넣어도 지갑이나 귀중품을 잡는데 쉽지 않다. 왜냐면 나도 그렇다. 뭐 칼로 그어서 가져간다는 말도 있는데요. 그 정도 정성이라면 그냥 털리겠습니다. 뭐 어떡하겠어. 할 만큼 했는데. 물론 관광객이 더 타겟이 돼서 많이 털리지만 현지인도 털린다는 거. 저는 항상 어딘가 이동할 때, 버스, 지하철을 탈 때 항상 긴장을 늦추지 않고 좀 가방을 꽉 붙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졸거나 이런 빈틈을 보여주지 않고 항상 내 가방 지키고 있다. 건들지 마라. 이런 눈빛을 보내곤 했습니다. 또 다들 많이 사가는 이 다이소 소매치기 방지 스트랩. 이것도 항상 끼고 나서 핸드폰을 했었고요. 가방 매는 것도 무조건 크로스백으로 맸습니다. 기차를 타고 지역 이동을 할 때도 은영 선배님이 빌려주신 그 자전거 자물쇠가 있어요. 그걸로 이제 기차 좌석에 이제 캐리어를 묶어놓고 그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 진짜 저밖에 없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해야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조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또 타깃에서 한 발짝 멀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의식하고 조심한 끝에 저는 한 번도 소매치기를 당하지가 않았습니다. 유명한 랜드마크에 가면 팔찌단이나 그냥 무조건 호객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강제로 팔찌를 채우려고 하거나 나한테 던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선물이라고 꽃 같은 거 주는 것도 절대 받지 마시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것이 최고입니다. 인종차별! 영상에 찍힌 부분도 있지만 제가 정말 이십사 시간 동안 카메라를 켜고 다닌 게 아니기 때문에 카메라에 담지 못했던 그런 것들도 많았어요. 지나가면서 니하오, 칭칭총 하는 거는 정말 귀여운 수준이고요. 처음에는 헉! 했는데 이런 일이 하도 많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냥 그러고 지나가면 저도 그냥 한국말로 똑같이 욕을 했습니다. 이렇게 욕을 하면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물론 사람들 많을 때, 내 목소리가 묻힐 수 있을 때, 네, 그럴 때. 제가 로마에서 레게머리 한다고 길거리에 앉아있었을 때 어떤 흑인 남자 무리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제 머리 해주는 이모님하고 대화를 막 해요. 그러더니 저한테 아, your hair awesome 이렇게 뭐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음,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칭칭총도 아니고 무슨 노래를 부르면서
칭칭충챙칭.
저를 막 조롱하는 거예요. <laughs> 너무 황당했거든요.
뭐하는 새끼들이야 저 새끼들.
그냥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근데 제 맞은편에 어떤 흑인 남자가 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봤을 때부터 느낌이 좀 쎄했어, 그놈. 저를 보자마자 무슨 자동 응답기가 응답하는 것처럼
你好, you from Chinese?
이러길래 진짜 쳐다도 안 보고 무시하고 지나가려고 하는데, 제가 유럽 여행하면서 팔다리가 진짜 많이 탔거든요. 특히 팔이 진짜 많이 탔어요. 갑자기 제 팔을 탁 붙잡고 자기 팔이랑 딱 대더니
Oh, you from Africa?
이러는 거야. <laughs> 전 진짜 너무 황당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뭐 화가 난다기보다는 그냥 아예 그냥 개무시하고 팔을 딱 뿌리치고 지나왔는데 이게 곱씹을수록 너무 <laughs> 어이가 없는 거예요. 뭐하는 놈이야? 근데 여러분, 당연히 얼탱이가 없고 화가 나지만은요, 웬만하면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게 상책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인종차별을 많이 당했지만 어, 괜찮았습니다. 괜찮다는 건 인종차별을 해도 괜찮아라는 말이 아니라 이런 일로 나의 오늘의 기분, 내 여행을 망치고 싶지 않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그냥 넘겨버리고 잊어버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서러웠던 적도 몇 번 있었는데, 지나가다가 뭔가를 구경하다가 사람이랑 부딪힐 수 있잖아요. 나의 잘못만이 아니라 정말 쌍방으로 실수로 부딪혔을 때 저는 자동 반사로 어? 쏘리! 저를 보고 정말 무슨 벌레 보듯이 거의 경멸하는 눈빛으로 보는 분들이 계셨어요.
네가 감히 날?
그런 눈빛을 받으니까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식당에서 주문할 때 특히 한국 사람들 프랑스의 그런 식사 예절을 굉장히 많이 공부해서 가잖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뭐 주문하기 전에 메뉴판을 닫아야 되고 저기요 하고 부르는 것이 아닌 웨이터가 나를 볼 때까지 그냥 눈을 마주치고.
정말 한산한 가게였거든요. 심지어 예약까지 하고 갔던 곳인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 심지어 눈도 마주쳤는데 진짜 일도 안 바빠 보이는데 손님도 거의 저 포함 두 명? 다른 요리하는 직원이랑 떠들고 심지어는 다른 직원이 제 눈치를 막 보는 거예요. 하, 진짜 한 십 분 기다렸나? 진짜 그때 좀 눈물 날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서러워서. 나를 진짜 투명인간 취급하니까 인종차별 당할 때마다 되게 묘한 기분이었어요. 그냥 내가 동양인이라는 이유로 나를 싫어하고 경멸하고 무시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묘했습니다.
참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편협한 생각에 갇혀 살다니.
으이구. 또 치안에 대해서 웬만하면 밤늦게 돌아다니지 않는 것이 제일 좋죠. 특히 저는 혼자 다녔기 때문에 더 그랬고, 제가 바토무슈를 탄 날, 그리고 디즈니랜드를 갔다 온 날, 이렇게 이틀을 열두 시가 넘어서 집에 혼자 들어가게 됐는데 정말 무섭더라고요. <laughs> 또 저는 또 돈을 아끼기 위해서 좀 외곽에 있는 숙소를 선택했기 때문에 길에 사람이 많지도 않았고 진짜 고개를 푹 숙이고 뛰다시피 경보로 숙소로 막 갔던 기억이 나요. 어떤 사건이 있거나 했던 건 아니지만은 웬만하면 일찍 일찍 들어가는 것이 좋다. 숙소에 대해서, 한인민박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사람들이 한인민박에 많이 묵는 이유? 바로 가성비입니다. 저렴하고 그리고 하루 한 끼 밥도 주고. 그런데 그만큼 그렇게 쾌적한 느낌은 아니에요. 매트리스도 되게 얇고 삐걱삐걱하고 집도 좀 많이 낡았고 화장실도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치만 가성비가 왜 가성비겠습니까? 이 정도 가격에 밥도 준다니 저는 굉장히 잘 지내다가 왔습니다. 다만 한인민박도 도둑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 실제로 사장님들이 말씀하시기를 한 번씩 도둑이 들어서 고가의 제품 같은 게 사라지는 경우가 있었고 자기 전에 문을 꼭 잠그라고 말을 해주셨어요. 한국 사람들도 많이 훔친대요. 우린 물론 한국 사람끼리의 신뢰가 있지만은 방심은 금물입니다. 저는 한인민박에서도 매일매일 사용하는 스킨케어나 갈아입을 옷가지 정도를 빼놓고는 캐리어에 자물쇠를 해놓은 상태로 지냈어요. 그 외에 자잘한 질문들, 혼자 여행해서 사진 찍는 방법, 지나가는 한국 사람을 발견해서 찍어달라고 하는 게 베스트고요. 혹시나 정말 찍어줄 사람이 없다, 핸드폰 동영상 촬영 버튼을 누르고 세로로 세워놓은 다음에 다양한 포즈를 취해보세요. 그리고 원하는 부분을 딱 캡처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그렇게 해서 찍은 사진이에요. 혼자 다닐 때 외롭지 않았나요? 혼자 여행할 때 장점과 단점! 저는 혼자 다니는 거 굉장히 새롭고 재미있었습니다. 나 혼자 진짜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쉬고 싶을 때 쉬고, 정말 자유롭다! 근데 가끔 서러운 일을 당하거나 기분이 나쁠 때 그런 것들을 친구들한테 바로바로 말할 수 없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또 좋은 것도 함께 공유할 수 없다는 거? 하지만 저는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자주 올리는 편인데 콩순이들이 많이 위로도 해주고 사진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다고 이야기도 많이 해줘서 혼자였지만 혼자가 아닌 느낌이었다. 언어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나요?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나요? 영어 어떻게 잘하냐, 어떻게 공부했냐 라는 질문도 꽤 많았는데요. 저는 정말 머쓱합니다. 저 영어 잘하지 못하고요. <laughs> 그냥 콩글리시로 주문하고 말도 떠듬떠듬 하는 편이어서 영어에 대해서 제가 뭐 이러쿵저러쿵 말하긴 좀 머쓱합니다. 공부를 따로 했다기보다는 제가 워낙 넷플릭스로 외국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걸 보는 걸 좋아해서 조금 자연스럽게 귀가 트인 편이에요. 말을 그렇게 잘하진 못하거든요. 저는 내년에 워홀을 갈 계획을 하고 있어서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이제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괜히 챙긴 템, 유용했던 템 알려주세요. 단 한 번도 쓰지 않았던 녀석, 바로 전기포트. 유용하게 쓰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요리할 일도 별로 없었고 숙소에 있는 냄비나 포트를 이용하게 되더라고요. 컴팩트한 걸 챙겼는데도 은근히 부피도 차지하고 무게도 있는 편이어가지고 아예 가져오지 말걸. 유용했던 템은 다이소 돗자리 방석. 하, 비둘기 때 놀라. 정말 초반에 그걸 잃어버렸거든요. 공원이나 길에서 힐링했던 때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무조건 돗자리를 하나 챙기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대신 좀 가벼운 걸로. 콩빈님 자주 이어폰 끼고 계시던데 뭐 듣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노래 중에 유럽에서 들어서 기억에 남는 노래가 있는지 추억 공유 부탁합니다. 데이터가 잘 안 터질 경우를 대비해서 노래를 정말 정말 많이 다운을 받아서 갔고요. 바토무슈를 탔을 때는 이 노래를 들었어요. 진짜 바토무슈 타면서 프랑스의 야경을 보면서 이 노래를 들으니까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몽글몽글한 감정들이 막 올라왔던 기억이 납니다. 딱히 정해놓은 플레이리스트는 없고 그냥 그때그때 듣고 싶은 거를 골라서 들었거든요. 위험할까봐 초반에는 진짜 노래를 안 듣고 다녔는데 조금 적응되고 나서는 이어폰 많이 꽂고 다녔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놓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 그냥 웬만하면 예, 안 꽂고 다니는 게 더 나을지 않을까. <laughs> 여행 때 입었던 옷 정보 좀 주세요. 제가 입었던 법복이랑 노란색 바람막이 무늬가 정말 많았어요. 정말 제가 깜짝 놀랄 만큼 많았어요. 더보기란에 정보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노란색 바람막이 전 지금도 그냥 가볍게 잘 입고 있긴 한데요. 가격이 좀 저렴한 만큼 그렇게 견고한 느낌은 아니에요. 한번 빨았을 때 이렇게 됐었거든요. 제 거를 보고 정보를 얻어서 사신 분들이 퀄리티에 조금 실망하실까봐 걱정되더라고요. 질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닌데 그냥 진짜 가볍게 걸치기에 좋아요. 한 달 여행하면서 옷은 몇 벌 챙겨가셨어요?
저는 다섯 벌 정도 챙긴 것 같아요. 얇은 옷들이라서 부피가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는 않았고요. 분명히 조금씩 쇼핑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돌려 돌려가면서 잘 입은 것 같습니다. 빨래는 어떻게 하셨나요? 한인민박은 대부분 세탁 사용이 안 돼요. 속옷만 손빨래해서 입고 에어비앤비 안다베니스 호스텔에 묵을 때 빨래를 몰아서 했습니다. 여행하면서 한 세 번 정도 빨래를 한 것 같아요.
혹시나 아주 혹시나 여행 중 조금 별로였는데 브이로그 때문에 좀 좋게 포장했던 순간들도 있는지 궁금해요. 아, 그리고 정말 정말 최고의 한순간을 뽑으면 뭐였는지도.
저는 이 질문이 너무 귀엽고 신선한 거예요. 별로였는데 브이로그 촬영 때문에 좋은 척 했던 적은 없고 자막이나 표정으로 잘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다니면서 인종차별을 당하거나 날씨가 너무 덥고 그래서 짜증났던 적은 분명히 있죠. 근데 그런 순간에는 일부러 기록을 안 했다기보다는 그럴 때는 카메라를 켤 생각이 일도 안 들어요. 그래서 좋았던 부분이 더 많이 담긴 것 같고 또 그렇게 막 엄청 싫거나 짜증나거나 했던 적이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길거리에서 급 장트러블 난 적 없으신가요? 급똥이 와서 헉 했던 적은 없고 화장실을 찾아야 돼서 초조했던 적은 있다. 유료 화장실 진짜 쓰기 싫었거든요. 너무 뭔가 좀 재수 없는 거예요. 이거를 내가 돈 주고 써야 돼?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오히려 하, 유료 화장실 너라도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이랬던 적도 있고 최대한 식당을 방문했을 때 화장실을 억지로라도 들리고 또 우리나라처럼 맵고 자극적인 음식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장트러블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가고 싶은 나라는 어디인지, 한 달 살기를 또 할 건지 궁금합니다. 혼자 하는 여행, 길게 하는 여행 또 떠나고 싶고요. 혼자서 느꼈던 감정, 생각 모든 게 다 너무 소중하고 떠나기 전에 제가 정말 엄청난 무기력증에 시달렸거든요. 사실 영상을 보면 제가 <laughs> 거의 유럽여행 떠나는 날 새벽쯤에 짐을 막 쌌잖아요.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아, 콩빈님 정말 극피군요 라고 하셨는데 극피인 것도 맞지만 사실 너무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서 비행기값, 숙소값 다 날리고 그냥 가지 말까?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래서 진짜 <laughs> 어거지로 거의 울면서 짐을 쌌던 거고 근데 또 여행을 통해서 정말 많은 에너지를 얻었어요. 내가 했던 걱정들 같은 게 정말 별거 아니구나 라는 것도 느꼈고 무언가를 깨달으러 갔던 여행은 정말 아니거든요. 근데 혼자서 정말 많은 깨달음을 얻고 왔던 그런 소중한 여행이 되었습니다. 길게 가는 여행으로는 치앙마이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다녀왔던 분들이 다 너무 좋았다고들 하시고 유럽에 비해서 물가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좀 더 부담 없이 계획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한 달간의 나홀로 유럽 여행 결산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궁금했던 점은 많이 해소가 되셨나요?
혹시나 제가 빼먹고 답변을 못한 내용이나 아니면 지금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영상을 올리기 전에는 걱정이 진짜 많았어요. 왜냐면 한 달 동안 유럽 여행을 가는 거 치고 정말 준비를 <laughs> 많이 안 했잖아요. 좋은 정보도 드리고 꿀팁도 많이 드리고 해야 되는데 하, 사람들이 내 여행을 보고
누가 저렇게 여행을 해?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실까봐 진짜 올리기 전에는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저의 정말 우당탕탕 무계획 여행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저도 올리면서 되게 더 재미있었고 이 여행 가기 전엔 정말 힘들었지만 정말 갔다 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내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를 정말 명확하게 더 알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나 자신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되는 시간? 사실 이 여행이 제가 혼자 한 첫 번째 여행이거든요. 근데 이 여행의 기억이 너무 좋아서 다음에 또 혼여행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나 좋은 여행이었다. 저의 우당탕탕 유럽여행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올라오는 저의 일상 그리고 여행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